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꼼꼼하게 법을 뚫는 김수근 대표의 핵심 요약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서 잠시 또 스마트 병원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
보면은 361조에 나와 있어요. 이거 이행을 안 하면 그 사람은 잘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가 이행을 안 하면은 파산관재인이 우리가 요청했는데 이행을 안 했다. 그 법원에 다시 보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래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해피캐시 앱을 이야기하시는데 해피캐시 앱은 내가 전화상으로 물어봤어요. 관재인이 원래는 개인정보, 우리 피해자 개인정보의 총괄 책임자예요. 지금 현재. 그럼 책임자로서 어떻게 하는지를 물어봤어요, 내가. 그 자기는 처음에는 대답을 안 하던데, 그 나중에 제가 그냥 다시 피해를 보고 있는 피해자들이 아우성이다. 어떻게 조치할 거냐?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오늘 우리 지금 아까 그 발표한 내용을 보니까 전부 다 마찬가지로 다 공문을 보내서 파산관재인이 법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행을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내가 지금 이제 오늘 시간이 원래 KTN에서 질문을 하면 좋은데 오늘 다음 기회에 되겠습니까? 예.
파산 관재인에 관한 파산에 관한 법률을 가지고 지금 우리 준조합원들이 요구하는 사항들을 갖다가 법적으로 하라 했을 때 안 했을 때는 파산 관재인도 자기의 업무를 갖다가 제대로 수행하지 않기 때문에 제재할 수 있다. 이런 말은 맞습니다. 결국 이제 해피캐시 앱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해피캐시 앱도 사실 확인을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첫째, 해피캐시 앱 자체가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가상화폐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그 자체가 어떤 뭐랄까 가치를 지니고 있는 그런 것 같으면 내용이 달라요. 근데 이거는 그 수준이 아니고 그냥 전선 앱 하나 자체요. 참 수백 가지 이상에 나와 있는 전선 앱 자체 하나에 불과한 거예요. 통계 자료만 그 안에 있을 뿐이지 그리고 그것을 갖다 앱이 돌아가고 그걸 통해서 좀 뭐랄까 여러 가지 지금도 이제 채권 지정했다라든가 여러 가지 데이터를 모으고 되었더라 하는 이 정도에 머물러 있는 거지, 어떤 코인이나 이런 것만 자체적으로다가 돈을 생산할 이 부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체를 딱 압류를 한다고 해서 돈으로다가 가치를 나타낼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아니, 그런 거는 전혀 아니라는 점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스마트 병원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그럼 이제 스마트 병원이 행위를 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중지를 해야 돼요. 법적으로. 물론 중지하면은 이승희 변호사 이야기 들어보면은 이 건축 허가가 문제된다 이랬잖아요. 이제 그런 것도 고려를 하는 입장인 것 같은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파산관재인이 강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법적으로 찾아보기 그렇더라고요.
스마트 병원 공사 법적으로도 중지해야 된다. 글쎄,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달리 해석을 해요. 왜냐? <clears throat> 법적으로 이런 사업의 기본, 행정의 기본, 모든 기본은 이게 사람이 죽어가고 있으면은 죽어가는 걸 갖다가 살려놔야지 되는 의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여기 광화문을 갔었어요. 그 의정부터 거기를 가면서 보다 보니까 6.25 사변 때 전쟁했던 사진들이 쫙 걸려져 있어요. 그 전쟁할 때 사진들이 전쟁할 때 사진이 걸려져 있는 걸 이렇게 봤어요. 그때 전쟁할 때 사진이 뭐가 있냐면 포로로 잡아왔던 북한군 병사들을 폐렴으로 배가 엄청나게 부풀어지는 그걸 치료해주는 장면을 딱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포로로 인질로 잡힌 것 같더니 이 사람들은 우리 생명을 살리는구나, 이런 그림을 봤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스마트 병원이라고 하는 이 병원이 재산적 가치나 여러 가지를 놓고 볼 때는 정말로 이게 죽여서 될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죽이면은 앞서도 얘기했지만은 개발 허가 받을 때 들어간 돈, 토목공사할 때 들어간 돈, 이런 것들이 한 50억대 정도 이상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원상복귀로 하려고 마음을 먹어버리면은 그거 저기 허가가 취소가 돼서 그렇게 될 경우 같으면 어떻게 되느냐. 한마디로 뭐냐면 100억대는 들어가야지만이 그걸 원상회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만이 이게 자연훼손이라든가 저 임야훼손에 대한 것을 처벌을 갖다가 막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이 병원이 정말 지하 1층, 지상 1층, 2계층으로 다 돼 있는데 2계층을 공사를 딱 해놓은 상태에서 이걸 판다? 이렇게 할 경우 같으면은 그렇게 했을 때도 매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검토를 한 겁니다. 그래서 건물을 갖다가 2계층, 2층을 갖다가 이렇게 딱 슬라브까지 쳐서 해놓은 상태에서 주변의 토사의 유출을 막고 주변 대지를 단단하게 이렇게 쓸 수도 이 정도로 해놓은 이런 상태에서 이걸 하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매매를 정상적으로 매매를 하면은 땅값 전체에 들어간 돈을 다 회수하고도 남는 돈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볼 때 우리가 이것만큼은 죽여서는 안 되고 살려놔야지만이 제대로 가치가 있다. 이런 종합평가가 나서 공사가 진행돼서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골조공사까지 하는 데까지 해놓고 나머지 팔든지 나머지 아니면 병원으로다가 요양병원으로다가 또 하든 회생병원으로 세워가든 또 준조합원 전체들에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걸 만들어 간다면은 이런 병원만큼은 그냥 준조합원들이 정말 이용하는 전문병원으로, 그리고 불치 난치병 가진 사람들 회생병원으로 이렇게 큰 돈이 들어가지 않고서도 만들어서 그 원하는 뭐 수천만 원씩 천만 원, 2천, 3천, 4천 들어갔던 돈을 충족시켜주지 못하더라도 그들이 뭐 회생해갖고 돈이 다 채권을 돌아갈 때까지라도 건강관리하는 데다가 이걸 정말 사용하도록 이렇게 해주면은 준조합원과 준조합원 가족들까지 이용하도록 한다면 이거 역시 회생하는 중요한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검토가 끝나서 이걸 공사를 갖다 하게 했던 것인데, 이런 전후좌우 사정을 하나도 생각도 안 해보고 공사 중지해야 된다, 파산관재인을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면은 물어볼게요. 밥을 갖다가 앉혀서 밥을 하다가 중간에 밥을 중지를 시키면 어떻게 돼요? 서른밥이 나오겠지요. 그러면 서른밥을 어디다 싸먹을 데가 있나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전후 좌우 앞뒤 이런 걸 하나 생각도 없이 뭐 스마트 병원 하는 걸 중지해야 된다, 파산관재는 중지할 수 있다.
맞아요. 파산관재는 파산시켜서 나눠주는 것이 그 사람이 하는 역할이니까 이게 살리서 유익한지 뭐 손해가 돼서 유익한지 그것도 따질 거 없이 다 그냥 정리하는 거예요. 파산 말 그대로 다 여기 이렇게 뭐야 정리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파산관재는 중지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렇다고 중지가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또 다른 법적인 2차, 3차 법적인 게 돌아가더라도 이거는 중단할 수 있는 이런 여건도 아니고 그걸 주장해서 될 일도 아닌데 너무 전후좌우를 생각하지 않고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방송을 이렇게 한번 했습니다. 이런 걸 참작해서 좀 한마디 한마디 얘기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권면하는 차원에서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느 때가 되면은 우리 김수건 씨하고서도 한번 같이 한번 이런 진짜 무엇이 23만 명의 준조합원한테 유익한 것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진짜 살려내는 길인가에 대해서는 제한 없이 저도 토론을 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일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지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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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산하는 일을 해야 되겠어요? 이런 거는 있을 수도 없어요. 성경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서 참 오병이어 여러 가지 기적을 베풀고 나니까 정말 서기관 하나가 나와서 선생님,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나는 집도 절도 없는데 넌 나를 따라올 수 있겠냐? 따라온다는 건 못 따라오겠어요. 그런데 제자 중에 하나가 뭐라고 말해요? 저기 선생님, 제가 가서 아버지 장사를 지내고 여기 와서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는 죽은 자들에게 맡기고 너는 나를 따라라 이렇게 말해요. 그 속에 말씀하신 내용이 뭐예요? 죽이는 일은 죽은 여기 뭐야 파산하는 사람이 하게 내버려두고 살리는 일은 하기 위해서 너를 불렀으니까 너는 살리는 일을 하는데 따라오너라 이런 뜻이 됩니다. 정말 성경의 교훈도 참 좋은 교훈들이 구구절절이 있어요. 정말 모든 사람이 움직이는 원동력은 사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전도가 시작되고 정말 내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세상을 구원하는 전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전도와 선교, 정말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생기를 불어넣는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는 것 같은 회생의 일을 하기도 바쁜데 파산하고 파산 관재인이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힘을 실는 것은 글쎄 뭐 자유겠지만은 저는 별로 가치를 못 느끼고 있습니다.
살리고 살리고 살리다가 안 되면 그때 가서 파산해도 절대 늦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이 방송을 듣는 준조합원 여러분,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회생의 길, 회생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당부합니다. 건설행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글로벌과 리건이 건축, 건설, 도급 계약서를 작성하고 공사하는 데 있어서는 일단 12.12 사태 이전인 23년 10월 18일부터 도급계약서가 작성이 됐고 토목공사가 끝나고 건축공사로 전환되는 그 시점에서 12.12 사태가 벌어졌고 회사는 그대로 있고 대표자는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게 파산관재인이라고 함부로 이걸 갖다가 공사 중지할 수 있냐, 절대 그렇게 못하는 겁니다. 건축법상, 건설업법상, 허가상 문제가 없으면 누구도 이걸 중단시킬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시더스 인베스트에서 돈을 차용을 받아서도 100억을 차용했다고 합시다. 그랬다고 하더라도 공사가 끝나서 팔았을 때 200억을 받게 된다면 공사를 지어서 팔아서 200억 중에서 100억을 갖고 100억을 남도록 하는 것이 경제의 기본 원리입니다. 이런 경영에 대해서 경제활동에 대해서 민사상 형사상 검토 안 하고 무조건 파산관재인이라고 이걸 공사 중지할 수 있다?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그리고 이런 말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